안녕하세요, 심훈입니다. 최근 저를 사칭하는 피해가 접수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계좌에 돈을 옮겨라, 수익을 보장하겠다 등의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만약 전화를 받았는데 의심이 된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 전화 통화를 녹음하시고 전화번호와 함께 저에게 전달해 주시면 법무팀을 통해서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엑스알피 제가 지난 영상에서 삼천이백오십구 원 정말 중요한 저항선이고 거기를 돌파하게 된다고 하면 분명히 다른 흐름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난 주말에 삼천이백오십구 원을 찍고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정확히 삼천이백오십구 원을 맞춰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엑스알피 관련해서 중요한 세 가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또 한 번 적중을 했다. 삼천이백오십구 원. 그러면 이후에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두 번째로 약속의 오월 팔일 금리 결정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부분 자세히 알아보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다시 한번 예측합니다. 당연히 적중되겠죠. 자, 그런데 어떤 예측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지금 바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엑스알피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엑스알피 가자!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삼천이백오십구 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천이백오십구 원이 단단한 저항선이고 이 저항선을 뚫어낸다면 과연 어떠한 흐름을 가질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렸죠. 자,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보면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에 있는데 여기에서 저항선이 삼천이백오십구 원이 아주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 자, 그런데 주말 사이에 삼천이백오십구 원을 딱 찍고 내려왔습니다. 자, 삼천이백오십구 원을 딱 찍고 내려왔는데 제가 예전에 라이브 방송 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매물대가 있어요. 매물대가 있는데 첫 번째 윗꼬리를 달면서 저항선을 뚫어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자, 그러나 첫 번째는 절대 뚫지 못한다, 이런 말씀 드렸죠. 왜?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되고 그 저항선 상에서 어떻게 물량이 물려 있는지, 얼마만큼의 물량이 물려 있는지 그 부분을 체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고 난 다음에 조정을 다시 주고 두 번째 윗꼬리 달면서 저항선을 다시 한번 체크한다. 이때는 무엇을 준비해왔다? 그렇죠. 돈을 준비해왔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물량을 많이 받아낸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조정 주고 세 번째 윗꼬리 달면서 찔러댔을 때 그때는 그대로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이번이 첫 번째 삼천이백오십구 원을 찔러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보통 이렇게 세 번 정도 나오는데 가장 강하게 돌파하는 것은 두 번째, 돈을 가지고 와서 두 번째 삼천이백오십구 원을 찔러댔을 때 그때 돌파하는 그런 흐름은 굉장히 강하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삼천이백오십구 원을 두 번째 뚫어낼 건지 아니면 세 번째 뚫어낼 건지 이 부분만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꼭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중간중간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주말에도 말씀드렸죠. 지난 주말에도 삼천이백오십구 원을 뚫어내는 것에 대해서 제가 바로바로 올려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일 처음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신 다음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영상 끝부분에 텔레그램 방 어떻게 들어오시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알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정말 장대 양봉의 중요성, 그리고 매물대를 돌파하는데 하나, 둘, 세 번째 돌파하는 그런 흐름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라이브 방송 때도, 오늘 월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하는 라이브 방송 때도 그 부분에서 분명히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흐름입니다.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 장대 양봉 위에 삼분의 일 지점을 계속적으로 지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장대 양봉이 생기면 무조건적으로 뭘 해라? 그렇죠. 삼 등분을 해라. 삼분의 일 지점 이 위쪽에서 위치하는 그런 가격대가 형성된다고 하면 조정을 이, 삼 일 동안 주고 그 다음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더라. 제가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장대 양봉의 시가를 깨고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 무조건 도망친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아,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오늘 꼭 제 라이브 방송 때 들어오셔가지고 꼭 여러분 그것만이라도 알고 가시면 코인 시장에서 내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오늘 라이브 방송에 오셔서 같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주말 동안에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정확히 삼천이백오십구 원에 대해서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이것만큼 정확히 맞추는 사람 없습니다. 이 심훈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썰로 말씀드리거나 시나리오로 말씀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툭툭 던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왜? 데이터를 축적한 다음에 종합해서 제가 거기에서 시뮬레이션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한마디 시나리오 하나 그리고 썰 하나 풀기 위해서 정말 삼, 사일 동안 고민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안 맞을 수가 없어요. <laughs> 그렇죠? 여러분도 인정하실 겁니다. 인정하신다고 하면 지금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고래들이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자, 사월 칠일이죠. 사월 칠일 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본격적인 찐바닥이 나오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오는 세 가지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세 가지 조건 기억하십니까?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바로 아래꼬리 길게 단 이 봉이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 거래량이 이전의 거래량보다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나와야 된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라고 했습니까? 고래들의 매수가 들어와야 된다. 이 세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사월 칠일 날 뭐가 나왔습니까? 첫 번째 아래꼬리 길게 단 모습이 나왔었고, 두 번째 거래량이 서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고래들의 매수가 나오지 않고 고래들의 매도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고민 고민하다가 삼 일 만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자, 고래들이 매도하는 그런 흐름이 보였었는데, 그런데 사월 칠일 같은 경우에 그때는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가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였었고 갑자기 여기에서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냥 아래꼬리 길게 달면서 쭉 빼버렸단 말이에요. 누가 거기서 어떤 분이 개인 투자자 <laughs> 어떤 분이 매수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전의 저점보다 더 많이 빠져내려가는 그런 저점에서는 개인 투자자들 쉽게 매수를 못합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많은 양을 개인 투자자들이 다 받아냈다? 이건 있을 수가 없죠. 자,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자세히 살펴보니까 고래들의 매수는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계좌가 그리고 지갑수가 상당히 많아졌었고 그 지갑들에서 그 물량들을 받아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고래들이 하나의 계좌로 그냥 받아내는 게 아니고 여러 개의 지갑을 만들어서 그 지갑에서 받아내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한다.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제가 세 가지 조건에 전부 다 부합하는 그런 흐름이다. 자, 그런데 한 번 가지고는 안 된다. 고래들이 빵! 빵! 하고 두 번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 한 번 남았고, 어, 지금 보니까 고래들이 거의 안 움직여요. 그런데 지금 뭐 여기서 보면은 계좌에서 계좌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갑에서 지갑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건 뭡니까? 이 앞전에 제가 예측한 그거 여러 개 지갑으로 분산이 되었던 것들이 점차적으로 지갑 하나, 두 개 지갑으로 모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 추측이 맞았다 틀렸다? 맞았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고래들의 움직임을 볼 겁니다. 고래들이 이번에는 그렇게 계좌를 뭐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계좌에서 계좌로 매도하고 매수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분명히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뭘 해야 된다? 기다리셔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정말 중요한 이슈가 있죠. 첫 번째, 근원 소매 판매에 대한 그런 수치가 나옵니다. 이전에는 영 점 삼이었는데 예측이 영 점 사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시장이 예상한 것보다 분명히 낮아져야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 합니다. 이 부분 정말 중요하고, 그리고 사월 십칠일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뭐냐면 연방준비제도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습니다. 자, 파월 의장의 연설이 왜 그렇게 중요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바로 이겁니다. 지금 현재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상당히 높아졌죠. 거의 V자 반등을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현재 금리 동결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가 되고 있고 금리 인하가 이십 퍼센트 확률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월달 금리 인하도 정말 안개 속입니다. 뭐 왔다 갔다 하죠. 어떨 때는 뭐 금리 인하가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이번에는 금리 동결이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갔다가 뭐 왔다 갔다 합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 국채금리 채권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V자 반등을 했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중국이 개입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중국이 한마디로 너 엿먹어봐 하면서 카운터펀치를 날렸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로 인해서 트럼프 대통령 완전히 코너에 몰려 있습니다. 자, 근데 누가 도와줄 수 있다? 바로 연준이 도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방에서 이렇게 현지 소식을 바로바로 전해드리고 있죠. 여기 보면은 이겁니다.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고위 관계자는 연방준비제도가 필요하다면 시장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을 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파월 의장이 여기에 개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연준도 미국 십 년물 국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분명히 국채금리가 다시 한번 다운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볼 수가 있겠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바로 이 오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도 완전히 달라질 수 있겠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사월 십칠일 새벽 두 시 십오 분에 연방준비제도 파월 의장 이 연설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이 연설에 따라서 완전히 판도가 바뀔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월 십칠일 목요일 새벽 두 시 십오 분에 텔레그램 방에서 라이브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들어오셔가지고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꼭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끝부분에 말씀드린다고 했죠. 자, 그리고 뭐 엑스알피 관련해서 뭐 국제금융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이 기사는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한번 보시라고 갖고 왔는데 어, 내용이 별로 없어요. 기사 내용이. 기사 내용이 뭐, 뭐 엑스알피가 여기 보면은 금융 시스템의 한계를 보완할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 기반으로 해서 이렇게 되고 있다 뭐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지금 중요한 거 아닙니다. 별로 중요한 게 아니고 기사가 별, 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엑스알피 진짜 삼십 달러 간다. 뭐, 또 뭐 중장기적으로 백이십 달러 간다 그랬는데 보면은 사만 삼천오백 원까지예요. 세제 삼십 달러가 되면. 근데 뭐 여기까지 가려고 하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지금 현재 뭐 여기까지 가겠습니까? 어, 그래서 지금 삼천 정도 가고 있기 때문에 뭐 열 배 이상 올라야 되는데 올해 안에 열 배 이상 오른다는 것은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섯 자리 숫자까지는 분명히 갈 수 있다. 그러면 최소한 뭐 세 배, 네 배 정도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에 너무나 <laughs> 너무나 고조돼서 야, 사만 삼천오백 원? 야, 그러면 지금의 열 배니까 야, 내가 돈을 얼마 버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꿈이 크면 여러분 실망도 큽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섯 자리 숫자까지는 분명히 갈 수 있다. 이 부분은 연말에 꼭 여러분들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이 됐는데 오, 다섯 자리 숫자 같다. 그러면 여러분들 저에게 <laughs> 뭔가를 해주셔야 되겠죠. 맞췄으니까 네. 그러면 라이브 방송 때 그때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게 물론 주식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 어, 읽어보면서 야, 이거 코인에도 똑같은 건데 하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간단합니다. 좀 읽어보면 <laughs> 이렇습니다. 어, 여기도 보면 어, 워렌 버핏이죠. 워렌 버핏과 멍거가 버크셔 해서웨이 주식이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을 때도 전혀 걱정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남들이 탐욕스러워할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져라 라는 철학을 고수하며 수익성이 회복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저평가된 기업 주식을 꾸준히 매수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새로운 최고가를 경신을 했다는 겁니다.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내가 제일 처음에 왜 이 곳에 투자를 했는지 그 부분을 먼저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무엇 때문에 투자했습니까? 앞으로 무궁무진한 성장 가능성이 있다, 이런 부분이죠. 다른 코인들과는 다르게 뭔가가 발전되는 그런 모습이 보인다. 뭐 여러 가지로 보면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세계의 금융시장, 전통 금융시장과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고, 뒷배경에 누가 있었다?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있었다는 거. 팍팍 밀어주고 있다는 거. 그리고 전 세계에 전통 금융과 계속 연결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보면은 생태계 확장을 하고 있는데 다른 코인들과는 전혀 다른 생태계 확장을 하고 있다는 거. 이 부분 여러분 믿고 들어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분명히 올해 안에는 다섯 자리 숫자가 될 수 있다는 이 심훈의 말도 믿고 지금 이 영상 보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제까지 영상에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려온 그 내용들 다 믿고 지금 현재 같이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믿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괜찮습니다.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매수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이런 생각을 가지시더라고요. 어떤 한 곳에 꽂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딱 그냥 올인하는 그런, 그런 그 투자법이 있는데 그런 투자법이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 예를 들어서 일억 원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일억 원을 갖고 있으면 제가 라이브 방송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짧게만 말씀드리면 일억 원을 갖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오천만 원은 여러분 뭐 예를 들어서 엑스알피에 투자를 했다. 나머지 오천만 원 있잖아요. 나머지 오천만 원 가지고 삼천만 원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계십니다. 현금을 가지고 계세요. 왜? 나중에 엑스알피가 만약에 급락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왜? 이 지금 관세 전쟁이라는 것은 어, 그 전에부터 계속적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에 이 관세 전쟁을 이렇게까지 뭐 완전히 그냥 <laughs> 시장을 이렇게 깨버릴 정도까지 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깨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 그래서 갑자기 시장이 급락할 때 이때 저점을 잡아서 삼천만 원을 더 넣는 겁니다. 나머지 이천만 원은 뭐 하느냐? 여러분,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우리가 방어할 수가 없잖아요. 그 방어하는 게 뭡니까? 바로 롱숏이겠죠. 그 부분에서도 방어를 할 수 있는 그 부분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리고 저점을 찍고 나서 다시 올라가려고 했을 때 내가 오천만 원 사놓은 거, 그 다음에 여기에서 들어간 삼천만 원 저점에서 들어놓죠. 그 다음에 단가를 낮춰두죠. 그리고 올라가는 그 시점에서 제가 말씀드린 그 시점에서 매수를 해서 계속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뭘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에서 빨리 뭔가 수익을 더 내겠다 그러면 롱을 쳐서 바로 들어가서 수익을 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롱 숏을 치는 데 있어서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현물에서 하지 못한, 현물에서 손해를 본 이 부분을 어떻게든지 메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떨어질 때는 숏을 쳐서 어떻게든지 방어를 해야 돼요. 그런 방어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우리 거래소 시장 어떻습니까? 아예 못하게 하잖아요. 아예 못하게 하는, 물론 위험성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아예 못하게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왜? 투자자들에게 어떻게든지 내 본전을 찾을 수 있도록, 그리고 수익을 만들 수 있도록 양방향으로 다 열어놔야죠. 양방향으로 다 열어놔야지 어떻게든지 내가 거기에서 포지션을 잡아서 수익을 낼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그 부분이 정말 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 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겁니다. 어떻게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짤 것인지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주봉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봉 예전에 말씀드리면서 이런 말씀 드렸죠. 이제 거의 다 하락은 끝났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지금은 하락이 거의 다 끝났고 이제는 저점 찍어냈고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야, 찐바닥, 찐바닥에서 매수를 하고 싶다. 아예 그냥 발바닥 밑에서 매수를 하고 싶다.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물론 발바닥 밑에서 이런 찐바닥에서 매수하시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건 뭐였습니까? 바로 내가 이 찐바닥에서 매수를 했어요. 자, 그런데 계속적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올라가려고 하는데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견딜 수 있습니까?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동안 돈을 넣어놨는데 올라가지도 않고 계속 그 자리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어떨 때는 더 급락을 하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절대 못 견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찐바닥에서 매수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신호가 나왔을 때 그 신호를 보고 들어가면 여러분들 이, 삼 일 안에 그냥 튀어오른다니까요. 이, 삼 일 안에 튀어오르는 그게 중요한 겁니까? 아니면 찐바닥에서 이, 삼 개월 동안 계속 가는 게 중요한 겁니까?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찐바닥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삼 일 아니면 늦어도 삼, 사 일 후에 다 바로 거기서 상승하는 걸 원하십니까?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여러분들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 번, 내가 찐바닥에 사고 싶다. 찐바닥에 샀어요. 삼 개월에서 사 개월 동안 계속 거기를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이 번, 나는 진짜 신호가 나와서 야, 여기서 삼, 사 일 안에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맛보고 싶다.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댓글로 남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삼천이백오십구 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 이 삼천이백오십구 원을 정확히 찍고 내려오긴 했다. 그러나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저항선이 있을 때 첫 번째 찍어댔고 두 번째 찍어댈 때는 돌파할 수도 있고 아니면 세 번째에 돌파할 수도 있다. 자, 두 번째 돌파하면 아주 강력한 상승 신호고 세 번째 돌파하더라도 분명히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 위에 있기 때문에 분명히 다시 한번 앞서 말씀드린 삼천이백오십구 원을 다시 한번 뚫어내려고 하는 윗꼬리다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이다. 그때 거래량이 이전의 거래량보다 더 많은 우뚝성 거래량이 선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조건, 고래 매수가 보인다 하고 하면 분명히 그때는 뭐다? 분명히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내고 분명히 거기에서부터 상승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흐름을 가질 것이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기다리셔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기다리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다시 한번 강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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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매수의 타점을 잡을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자고 했죠. 삼천이백오십구 원까지 정확히 맞춰드린 제가 그것을 못 맞히겠습니까? 분명히 맞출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주말 동안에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이제는 여러분들의 선택만 남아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사월 십사일 저녁 일곱 시부터 라이브 방송하죠. 여러분 꼭 라이브 방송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라이브 방송 듣고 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장대 양봉의 흐름, 그리고 매물대에 있을 때 어떻게 두 번 만에 돌파하는지, 어떻게 세 번 만에 돌파하는지 이런 부분에서 꼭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코인 시장에서 알 수 있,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코인 시장에서 기술적인 분석 그렇게 디테일하지 않습니다. 몇 가지만 아시면 돼요. 그 몇 가지만 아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이 시장에서 이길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어디서 매수하는지 어디서 매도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여러분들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를 때입니다. 여러분, 아, 지금 내가 지금 물려 있어서 이거 어떻게 할 수 없어. 여러분, 그럴 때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상승했을 때, 야, 여기서 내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고민하실 거 아닙니까? 왜 고민하십니까? 지금 공부해 놓으시면 그때 과감하게 여러분 자신감 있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답장 문자를 드릴 겁니다. 답장 문자 안에 링크가 있어요. 링크만 딸깍하고 클릭하시면 바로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꼭 라이브 방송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라이브 방송 참여하시는 것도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에 오후 다섯 시에 여러분들에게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 들으신 분들 정말 정말 중요한 우리 코인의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우리 엑스알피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